안녕하세요. 학생회 이 년차 리니의 브이로그. 오늘은 신입생 오티 기획단 회의실에 와 있는데요. 어, 지금 다들 열심히 일하고 있는 것 같은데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한번 보러 가볼까요? 비주얼 담당이신데요. 기획팀 이정우, 안녕하세요.
하하, 안녕하세요. 비주얼 담당입니다. 하하, 안녕하세요.
안녕. 저기는 저희 학생회에서 열일하기로 소문나신 동규님인데요. 저기 집중하고 있는 눈빛 보이시나요? 방해되지 않게 조용히 인사하러 가보겠습니다. <laughs> 어, 동규님이 원래는 굉장히 열심히 하시는데 어, 사람이 자유시간? 음, 어, 쉬는 시간도 <laughs> 필요하잖아요. 저 새끼 잔소리만 더럽게 하더니 월급 루팡이었네. 지원씨! 지원씨?
네?
일할 때는 에어팟을 빼는 게 좋지 않겠어요?
일하러 와서 브이로그 찍는 너는 정상이냐?
저는 에어팟을 끼고 일해야 능률이 올라가는 편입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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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에들 착석들 하시고 일합시다, 일. 어, 이제 우리 이 일차 저녁에 뭐 할지 정해야 되는데, 십팔, 나 때는 말이야.
음, 라떼 나왔다, 라떼.
선배들이 장기자랑 하라면 하는 거였고, 해야지, 시키면 해야지. 이번엔 장기자랑 하는 거지, 들? 응?
선배님, 그건 십팔 대나 가능한 얘기고요. 어, 신입생들 다 처음 보는 자리인데 거기서 장기자랑? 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세요?
아, 개빡치네. 아니 형, 내 상태가 왜 이래? 우리 때 이런 거 없었잖아, 형.
에이, 너무 뭐라 그러지 마. 요즘 애들 뭐 하나 시키면 다 뭐라 하면은 다 그만둔단 말이야. 요새 이 기획단들도 잘 안 모이고 그런데.
씨발 기훈이 형! 민건이 형! 우리 땐 이런 거 있었어? 아니 없었잖아. 이게 말이 되는 상황이야 이게? 십팔이 얘기하면은 말을 들어야 될 거 아니야, 말을.
아, 이 새끼 분노 조절장애 아직 못 고쳤네.
얍!
오. 뭐야, 오늘 이천십팔 년이지?
동균아, 오늘 날짜가 며칠이지?
뉴진스의 하이퍼요.
뭐야 이 새끼는. 상현아, 오늘 날짜가 어떻게 돼?
이월 칠일.
에? 이월 칠일? 연도는?
이천십팔 년.
에? 나 진짜 이천십팔 년으로 돌아간 거야?
아, 또 바꿔먹었네. 야, 너네들이 기획안을 이 모양 이따구로 주니까 일이 지금 이 꼴인 거잖아. 야, 한상현. 야, 너는 선배가 말하는데 쳐다보지도 않아.
아, 오빠 왜 그러세요? 저희도 힘들어요. 오빠 이거 해봤어요? 진짜 힘들다고요.
야, 그건 너가 노력이 부족해서야, 노력이.
장기자랑? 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세요?
그냥 우리 이번에 장기자랑 빼는 거 어때?
네?
장기자랑 빼고 다른 거 우리 기획할 수 있는 거 많잖아. 어때?
응? 그러면 시간이 그렇게 많이 비는데 그 사이는 뭘로 채워 넣어?
이상학번 애들이 기획했던 거 마음에 안 들어서 뺐었는데 한번 해볼까? 내가 생각나는 거 있는데 이대로 한번 해볼까? 됐다.
지금부터 이천십팔 소융대 오티를 시작하겠습니다. 어, 손 드실 사람. 네, 신입생 여러분들 모두 즐겁게 어, 즐기셨나요? 네, 이제는 공동체 놀이 일 등을 수상한 학우분의 인터뷰를 잠깐 들어보겠습니다. 학우분 앞으로 나와주세요. 일 등 하신 소감이 어떠신가요?
아, 맨날 유튜브로만 보던 예능 그 게이머들을 실제로 직접 해볼 수 있어서 매우 매우 의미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런 재밌는 기회를 제공해주신 여러분들에게 감사의 꽃을, 아, 아 아니 꽃을 드립니다.
그동안 준비하느라 고생 진짜 너무 많았고, 아, 이제 드디어 끝이 났네.
아우, 고생은 선배가 제일 하셨죠. 암튼 힘들었지만 그래도 보람찼어요. 신입생들도 잘 즐겨줬으면 좋겠다.
아, 그래. 나머지는 내가 할 테니까 아, 다들 고생했고 어, 다들 먼저 들어가 봐. 내가 마무리하고 갈게, 얘들아. 어, 들어가 봐. 고생했어, 얘들아.
어, 저는 시간이 조금 남아서 이거 정리 좀 하다 들어갈게요.
어, 그래, 알았어. 어, 그럼 나머지는 나머지는 다 들어가 봐. 고생했어, 얘들아. 어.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좀 쉬었다가 할까? 용철아, 너도 좀, 좀 일 좀 쉬었다가 다시 시작하자.
아, 네, 알겠습니다.
애들한테 너무 심하게 뭐라 했었나? 이렇게 반응이 좋을 줄은 몰랐네.
어, 돌아왔다.
아니, 공동체 놀이, 레크리에이션, 신문지 패션쇼 이거 다 안 하면 도대체 뭘 하자는 거야? 아니, 뭐 탄핵시켜달라는 거야, 뭐야?
어, 우리 회장님 혹시 전권? 뭐 그런 건가?
그냥 가서 환승연애나 보자.
동균이 형, 나 환승연애 칠 회 출연할 거니까 그때까지 봐줘.
얘들아, 해보자.
네?
네?
너희들이 말한 기획 한번 해보자.
원하는 대로 다 가질 거야. 그게 바로 내 꿈일 테니까. 변한 건 없어. 버티고 버텨. 내 꿈은 더 단단해질 테니. 다시 시작해.